마지막까지 함께 힘냅시다. 수능 완성이에요. 자, 15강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유형 중에 하나죠. 아니요, 전 다 어려운데요. 그래도 지금까지 선생님이랑 유형을 어떻게 접근하는가 그 전략집까지 내가 줘가면서 열심히 설명했는데 조금은 다른 것들은 쉬워졌길 바래. 그리고 이제 15강의 문장 삽입도 선생님이랑 같이 하면서 좀 쉽게 느껴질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아졌으면 하는 게 나의 소원입니다. 진짜 내가 이걸 하면서 뭘 바라겠어요, <laughs> 여러분. 이 수업하면서 내가 바랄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능 대박? 뭐 이런 것을 제가 원하지, 다른 거 뭘 원하겠어요. 그죠? 자, 지금 보자면, 문장의 위치. 문장의 위치. 그럼 우린 문장의 위치를 풀 때 어떻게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될까? 자, 일단은 문장의 위치를 풀 때는 두 가지의 큰 그 단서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접속사를 우리가 잘 봐야 되고요. 두 번째로 대명사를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 접속사는 물론 요즘은 여기에서는 접속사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너무 일을 쉽게 만들기 <laughs> 때문에 잘 나오지 않아. 근데 요즘의 추세는 뭐냐면 이 역접 접속사가 만약에 나오잖아? 그러면 그 바로 다음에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 그 바로 다음에 역접 접속사 다음에 이 문장이 위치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역접 접속사가 글의 흐름을 바꾸는 역접 접속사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부터가 진짜야, 여기서부터 찐 중요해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찐 중요한 내용에 이 우리 주어진 문장이 포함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래서 역접 접속사 바로 뒤에가 이제 답의 위치 확률이 높다. 다만 글을 잘 읽어야겠지. 그치? 그리고 대명사. 이 대명사는 무엇을 지칭하는가? 뭐를 지칭하는가? 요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저는 그게 요 두 가지만 잘 생각하신다면 푸는데 아주 무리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죠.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이제 풀어봐야죠. 보통 내가 잡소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4분, 5분이 걸리지만 보통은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면서 잘 생각하면서 가다 보면 이제 한 2분 30초에서 3분 내로 풀 수 있는 문제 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글을 한번 쭉 훑었을 때 역접 접속사가 있을까 그 중간에 했을 때 여기 있다 딱 찾아내죠. But 그러면 그 다음에 들어갈 것인가를 한번 생각을 하면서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hile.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에도 되지만 반면에도 되지요. 이게 반면인지 동안인지 잘 봐야 돼. The Green Revolution's introduction of tractors and chemicals to third world farming. 자, 여기까지. 제3세계, 제3세계라고 하면은 이제 개발도상국 이런 나라들의 농사에 트랙터와 chemical 이런 화학 약품들을 이제 Green Revolution이 도입을 했어요. 녹색 혁명으로 도입이 되면서 되는 것이 did increase, 정말로 늘렸대요. Crop outputs, 이런 작물의 생산량을 늘렸고 근데 늘렸는데 늘린 반면에가 되겠네. 그치? 반면에. 그럼 앞뒤 내용이 서로 대조되겠네요. It also decreased. 그것은 또 맞아. 여기 increase가 나왔는데 decreased가 나왔네. 그것은 또한 줄였습니다. 무엇을? The need for human labor. 인간의 노동력에 대한 필요를 줄였습니다가 됩니다. 자, 볼까요? The industrialized world는 famine에서 벗어났어요. 지난 두 세기 동안에 in large part by greatly expanding agricultural outputs. 이런 그 농작물 생산량을 아주 많이 늘리면서 벗어났어. famine에서, 기근에서. 무엇을 통해서? Through use of the technology, use of the technology and new farming techniques 이런 걸 사용해서 fertilizers, pesticides, tractors and other mechanized farming equipment. 자, 이러한 것들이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무엇입니까? Technology and new farming techniques겠죠? 이러한 것들은 were exported to the third world. Third world. 이 제3세계로 이제 수출이 됐어요. As part of the Green Revolution 때문에. Green Revolution 여기 나왔네. 그치? 그리고 이제 지난 세기 중반에. 그러면 여기서 나왔을 때 갑자기 이게 반면 이렇게 나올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Crop yields increased dramatically. 아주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많은 나라들이 아, 이제 hunger는 끝났다. 기아는 끝났다라고 했어요. Along with the theories of Thomas Malthus. 그럼 토마스 멜서스 일단 지나가. 그러나 자, 앞에서는 지금 늘렸다고 했고 뒤에선 decreased가 됐죠. 그죠? But the years that followed, 그 뒤에 이어진 해들은 showed that 뭘 보여줬어요? Malthusian catastrophe had only been temporarily delayed. 멜서스의 이런 그 재앙이 그냥 아주 그 일시적으로 지연이 된 거고 아마도 increased in its potential scope. 여기서 it이 받는 게 뭘까요? 바로 앞에 나오는 Malthusian catastrophe예요. 이 재앙의 잠재적인 범위는 더 늘어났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2번은 일단 아니고 그 다음에 봐봐. 선생님이 아까 but이 나오면 그 다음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했잖아. 일단은 우리가 봤을 때 요 앞문장 봐봐봐. 생산량은 늘어났는데, 여기 대조라고 했지? 대조라고 했지? 인간의 노동력에 대한 필요는 줄어들었다. 여기에서도 생산량은 늘어났다. 그러나 이 Malthusian catastrophe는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난 3번이 더 맞을 것 같아. 왠지 대조되잖아. 대조되지. 요 내용을 이제 딱 정확하게 내용을 얘기해주는 문장이 3번에 들어가는 게 맞아. 그리고 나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그 뒷문장까지 보는 거야. A tractor and driver could do the work of 100 laborers. 그치? 하나의 트랙터와 그 한 명의 운전자가 100명의 노동자들의 일을 할 수가 있었고, 그치? 이것은 아주 많이 의미해. Every tractor가 introduced put 99 people out of work. 자, out of work 했대. 99명의 사람들을 일에서 내쫓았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지. 트랙터, 그러니까 이제 모든 트랙터가. 자, 그러면, 바로 이 문장 여기 들어가도 되겠네. 그치? 사람의 노동력이 줄어들었다라는 내용으로 끝났잖아. 노동력에 대한 필요가 줄어들었다로 끝났는데 여기에 그 뒷문장이 나오고, 그치? 더 정확하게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답 3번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 여기까지 하고 끝내는 거야. 보통 이 문장의 위치를 찾을 때는 그 문장의 위치의 앞, 뒤에 요 내용들, 연결된 내용들과 단서들이 있기 마련이에요. 근데 이제 역접 접속사가 나왔을 때는 여기서부터 찐으로 중요하다라는 게 그 신호탄이 바로 이 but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어지는 문장 또한 중요하니까 주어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찐 중요해 라고 하고 바로 그 뒤에 들어가는 게 이 문장의 위치에서의 어떻게 보면 문제 푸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뒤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아하, 그렇구나. 이게 맞겠네. 왜? 요 내용 문장의 뒷부분하고 연결이 되니까. 문장의 뒷부분하고 연결이 되잖아. 여기 이 부분이. 그치? 그래서 답은 3번이다. 바로 고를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지금 보면은 나는 조금 줄여주고 싶기는 해. 읽는 부분을 좀 줄여주고 싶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너무 줄이면 정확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내용 자체로 좀 읽어 내려가야 되는데, 자, 문장에서 중요 부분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자, 이런 전치사구나 부사구를 괄호하고 주어, 동사, 목적어 혹은 보어 위주로 보시는 게 이 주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읽어 내려가시면서 좀 풀어보시면 또 빨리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여기서 오늘 가르쳐 드리는 법칙, 역접 접속사 다음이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전개가 되고, 그리고 우리한테 주어지는 이 시험에서 우리한테 주어지는 이 문장 자체도 그래서 이 지문에서 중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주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역접 접속사가 나타나면 그 뒤에 나올 확률이 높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그 주변부에서 그 뒤 문장도 한번 살펴보면서 내가 여기 들어가겠다라고 하면은 그 뒤에 문장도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답을 확실하게 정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이제 문제 푸는 방식을 계속 얘기를 해야 됐기 때문에 조금 길어지긴 했는데 충분히 3분 이내 2분 30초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이 방법 생각하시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저랑 또 4개의 지문을 또 연습하시다 보면 아, 이제 어떻게 푸는지 알겠다. 감이 잡혀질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본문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완성 15강 1번. 내용이 15강은 조금 그래도 좀 어려운 것 같더라. 한번 볼까? The industrialized world. 이거는 이제 산업화된 세계죠. 산업화된 세계는 벗어났습니다. 기아를, 굶어 죽는 그런 것을 벗어났습니다. Over the last two centuries. 지난 2세기 동안 in large part, 대체로 무엇을 의해서 by greatly expanding agricultural outputs. 이 농업 생산량을 크게 확대함으로써 무엇을 통해 확대했어요? Through the use of technology and new farming techniques. 그러니까는 이런 그 기술과 새로운 농사 기법, 농업 기법의 이용을 통해서 이제 기근에서 벗어난 거죠.
그래서 그 테크놀로지하고 new farming technique의 이제 그 예가 뒤에 바로 뒷문장에서 이어집니다. 지금 보면 fertilizers, pesticides, tractors and other mechanized farming equipment까지. mechanized 하면 기계화된 이런 의미죠. 그래서 지금 보면 비료라던가 살충제라던가 tractors, 트랙터 뭐예요? 땅을 골라주는 거잖아. 이렇게 돌 같은 거 쫙 이제 골라내면서 갈아가지고 그 흙을 포슬포슬하게 만들어주는 트랙터. 그리고 다른 mechanized라고 하면 기계화된 그런 농업 장비들 엄청 많아요. 나 그래서 내가 농사를 짓고 싶은데 농사 지려면 이런 도구들이 다 있어야 돼. 나의 꿈이기도 해, 사실은. 나이 들어서. 요즘 좀 옅어지긴 했어요. 다시 일하는 게 너무 좋아서 귀농을 좀 미루기로 했어. <laughs> 우리 남편이 들으면 질색팔색을 하겠지만 무슨 귀농이야 하겠지만 내 마음속에 영원한 꿈입니다. 잠깐만, 왜 자꾸 딴소리 하지? 미안. 어쨌든 이런 그 기계화된 그런 농업 장비들은 were exported, 수출되었습니다. To the third world. 제3세계. 제3세계면 자, 뭐야. Industrialized world는 산업화됐지만 아직 산업화되지 않은 그런 그 개발도상국들이죠. Third world는. 근데 이 third world에 지금 수출이 되었습니다. 무엇으로서? As part of the Green Revolution in the middle of the last century. 지난 세기의 중반쯤에, 중반에 녹색 혁명의 일부분으로서 제3세계에 이제 수출이 됐습니다. 이런 여러 기술들과 농업 기술들이. Crop yields. Crop yields라고 하면 이제 농작물 산출량이죠. 농작물 산출량들은 늘어났어요. 아주 극적으로, 급격하게 늘어났고, and many, 많은 국가들이 이제 선언했습니다. Hunger extinct. 그러니까는 기아가 소멸됐다고. 아주 너무 즐거운 거지. 그래서 기아가 소멸되었다고 선언했습니다. 무엇과 함께, along with는 무엇과 함께죠? 바로 the theories of Thomas Malthus. 토마스 멜서스의 이론과 함께. 아까 이 토마스 멜서스 얘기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계속 고민을 많이 했었어. 그래서 또 잠시만 토마스 멜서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이 사람은 인구가 늘어나면 그 식량의 수요도 늘어난다. 응? 그래서 이게 너무 늘어나 버리면은 다 같이 또 힘든 상황이 된다. 라고 해서 인구 증가를 억제해라. 억제를 해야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약간 비관주의적 경제 가설이에요. 가설을 얘기한 사람이 바로 토마스 멜서스입니다. 근데 일단은 농작물 산출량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니까 오, 야, 식량 수요가 늘어났었는데 우리가 이제 식량을 늘렸어. 식량 산출량을 늘렸어. 그래서 우리는 기아도 소멸됐어. 라고 선언을 한 거예요. 알겠지? 근데 지금 보면 but the years, 그러나 몇 년간 that followed, followed 하면은 뒤따르는, 그러니까 뒤따르는 그 몇 년간은 보여주었습니다. 뭘 보여줬어? Malthusian catastrophe. 그 멜서스의 재앙이 had only been temporarily delayed. 자, 여기서 중요한 건 had pp 나온 거예요. 대과거인 거야, 대과거. 그때 이미 기아는 끝났다 하고 막 좋아했어. 그렇지만 그것은 그냥 이 멜서스가 얘기하는 재앙이 지연되었을 뿐이고, 아마도 늘어났다. In its potential scope. 자, 여기서 its는 Malthusian catastrophe. 멜서스가 예언한, 응? 멜서스가 얘기한 그 재앙의 그 잠재적 범위는 더 늘어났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럼 멜서스가 뭐라고 얘기해서 처음에 얘기했잖아. 뭐라고 했어, 이 사람은? 내가 비관주의적 경제학이라고 했지. 인구 증가를 억제하지 않으면 삶의 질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인구 증가를 억제해야만 삶의 질이 올라간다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럼 결국에 이 얘기는 뭐야? 인구 증가 억제를 하지 않으면 삶의 질이 떨어진다라는 소리겠지. 바로 이 말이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Malthusian catastrophe가 되는 겁니다. 멜서스의 재앙. 응? 그래서 지금 뒤따르는 해를 보니까 식량의 생산이 늘어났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오히려 멜서스가 얘기한 그 재앙이 지연되었을 뿐이고 오히려 그 잠재적 범위가 더 커졌음을 보여줬다고 지금 이 글에서 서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 but 내용이 앞에서 굉장히 희망차 보이던 것을 멜서스를 얘기하면서 좀 비관적으로 보이는데 라고 좀 바뀌게 하죠. 글의 내용을 바뀌게 하죠. 그러면서 지금 보면 While the Green Revolution's introduction of tractors and chemicals to third world farming까지가 주어부가 되는데 이 제3세계 농업에 트랙터하고 화학약품이 도입이 됐어. 그린 혁명, 녹색 혁명으로. 그래서 도입한 것은 crop outputs, 농작물 생산량은 실제로 증가를 시킨 반면에 그것은, 그 일들은, 자, 앞에서 얘기한 바로 무엇을 얘기합니까?
The Green Revolution's introduction. 이것은 또한 줄였어요. 뭘 줄였어요? The need for human labor. 노동력의 필요성도 감소시킨 겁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삶의 질이 떨어지는 수밖에 없는 거죠. 노동력의 필요성이 감소해서 사람들이 일할 자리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이건 삶의 질이 낮아질 수밖에 없고 또 다른 사회 문제를 낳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지금 그래서 요 내용이 이 Malthusian을 너무 잘 알고 있어도 문제가 되기는 할 것 같아. 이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보면 실업자들이 많이 생기잖아. 실업자들이 많이 생기는 건 뭐야? 결국 삶의 질이 떨어지는 거거든. 지금 식량 많이 생산했다고 해서 좋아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도입이, 이 도입이 지금 human labor에 대한 이 필요를, 인간 노동력에 대한 필요성도 감소시켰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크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but 뒤에 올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a tractor and driver, 이제 이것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옵니다. 앞문장에 대한 부연 설명이죠. 한 대의 트랙터와 운전사는 100명의 노동자들이 하는 일을 할 수 있고, 자, 이것은 자, 콤마 which죠. and it이에요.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죠. 이것은 pretty much meant. 거의 의미합니다. 거의 많이 의미합니다. 무엇을 의미해요? Every tractor, 모든 트랙터가, every가 붙으면 항상 단수가 오지요. 단수 명사가 뒤에 오지요. 모든 트랙터가. 근데 도입된 트랙터들이지. 왜냐하면 야, 지금 봐봐봐. 여러분, 내가 중요한 얘기 해줄게. 너네들 이런 거 너무 많이 헷갈려 하는데 그래, 맞아. 이게 PP지만 과거 동사와 형태가 같기 때문에 introduced. 그래서 얘가 동사인지 얘가 동사인지 헷갈리는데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아이고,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뒤에 이 put이 오히려 동사의 확률이 문장의 동사일 확률이 높다. 왜냐하면 앞에 있는 요거 과거 동사처럼 보이는 이 분사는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도입된 모든 트랙터는 put out of work 하면은 실직시키다. 이래서 내쫓다 이런 의미인데 99명의 사람들을 실직시켰다라는 것을 거의 의미합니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실은 봐봐. 사실은 봐봐. 아까 우리 문제를 풀 때 보면은 어느 정도 맞기는 한 것 같은데 요 뒤에 이 내용을 보잔 말이지. Decreased the need for human labor. 여기랑 연결이 되는지도 마지막에 꼭 한번 확인을 해주라는 거예요. 근데 연결이 되잖아.
그래서 뒷문장까지 내가 여기가 which일 거야 라고 표시를 한다면 그 뒷문장까지도 보면서 내용이 잘 어우러질 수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정확한 답에 골랐다라는 정확한 답이라는 내가 근거를 알 수 있으니까 꼭 뒤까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hese unemployed, 이러한 실업자들은 streamed into, 유입되다죠. 어디 안으로 유입됐어요? Third world cities. 이런 제3세계의 도시로 looking for work. 일을 찾아서 유입되었습니다. Living at closer quarters. 자, quarters라고 했는데 선생님 이거 4분의 1 아니에요? 그렇기도 한데요. 거주지, 주거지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closer라고 했잖아. 더 가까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close가 밀집한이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런 의미도 잘 알아둬야 돼. 이거 확장된 의미잖아. 알았지? 내가 이런 거 항상 강조하는 거 알죠? 그래서 이거는 밀집한의 의미가 있어요. close가. 알았지? 그래서 더 밀집된 그런 주거지에서 살면서, 자, 지금 봐봐. 콤마 있는데 지금 분사예요. 그리고 또 분리되어서 무엇으로부터 분리돼요? From their traditional social structures. 그들의 전통 사회에서 분리되면서 그러면서 their birth rate, 그들의 출산율은 skyrocket, 급증해 버렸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지금 요 앞에 이렇게 분사 구문이 있다는 것. 근데 저는 요 부분이 분명히 어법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분사 구문이 병렬 구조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현재 분사, 하나는 과거 분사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주절의 주어는 their birth rate지. 그치? 근데 그들의 birth rate가 사는 것도 아니고 그들이 분리된 그 birth rate가 분리된 게 아니잖아. 사실은 이거의 주어는 they예요. 근데 약간 비문적으로 쓰인 것 뿐이야. 의미상으로 막 통하니까. 그래서 여기 요 부분에 요 분사들 어법으로 잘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쉽지 않은 지문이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15강이 조금 내용이 까다롭네라는 생각이 전 좀 많이 들었습니다. 자, 어떻게 나올까요? 내신으로 나온다면 주제, 제목, 요지로 할 때, 자, 이것은 뭐야? 녹색혁명과 그 멜서스의 재앙. 요것을 의미하고요. 주제, 제목, 요지는 그리고 어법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 설명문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용 일치 불일치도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사회 현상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15강 1번 해봤는데요. 오히려 문장의 위치 풀 때가 더 마음이 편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자, 이렇게 해서 15강 1번 한번 맞춰봤습니다. 2번 빨리 들고 올게요.